덥다. 많이 더워. 저희 3년 만에 가족들 전부 다 한국 갑니다.
4년 아니야?
3년 됐나?
4년인데?
4년인가 모르겠다. 응, 토니야. 에어컨 끄고 스위치 뽑아버려. 그거. 뭐라고?
차.
무슨 차?
형님 차.
아, 차 우리 처남 가져갔다.
그래요?
어.
아,
처남 오후에 와가지고 가져갔다.
예.
야, 이 신발 완전 안 장난 아니.
괜찮아.
야, 우리 토니하고 이렇게 마트 돌아다니다가 둘이서 커플로 한 개 샀습니다.
<laughs> 같은 색깔 한 번, 한 번.
<laughs>
아, 스팀 하면서 좋아.
어. 얼굴 많이 좋아졌네.
예.
너무 자주 가는 거 아이가?
지금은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그니까 너무 자주 가네.
오늘 스팀만 해요.
스팀 했나?
예.
가자.
네.
많이 들어왔네.
그치.
저희 냄새 또 라이브하고.
오케이.
어.
그랬어.
아유. 됐다, 이쁘다.
아니, 시원했어, 이렇게.
뭐? 아, 시원해서 입는 거야.
아니, 어, 저 옷, 어, ក្តៅ.
어, 어울리네.
야?
괜찮네. 어울려요.
어울려요?
예.
키나 약간 사타게 올.
អើយ បាយប៉ះប៉ះខ្ញុំ
빨간색 괜찮네.
이렇게
ខ្ញុំ ទៅប៉ះខ្ញុំ ក្តៅ
그리고, 머리 옵션 없는 거 그거 누가 걸어오는 사람도 있더라.
និយាយ
이거 나왔는데, 이거 나왔어.
우리 봤어, 그럼?
캄보디아 와가 있어, 지금. 아, 우리도 차도 지금 5대 계약했는데, 대출해서 3대가 빠꾸되고 지금 2대 남았는데 아직 결과 안 나왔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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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왼쪽 지금.
대출이 안 돼가지고 지금 상황이 좀 그래요. 머리가 좀 땡하게 아픕니다.
예.
그래, 내가 없는 동안 토니가 열심히 해야 돼, 지금. 방법 없어.
2개월 동안 머리 아프네.
그래.
그럼.
가자.
네네.
뭐 하려고? 그래, 간다. 간다. 그래, 내가 갔다 와가지고 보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Would all passengers traveling this flight, please kindly proceed to gate number 5 for your immediate departure. Thank you.
그래갖고, 아, 저희는 이제 한국으로 출발합니다. 항공권은 좀 저렴한 게 나와가지고 저희 가족들 이번에 조금 괜찮아. 아무 소리 상관없다. 가자. 가자, 가자. 앞 있잖아. 그래. 가족들 다 가는 거는 2019년도에 마지막으로 해서 이번에 저희가 가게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가자.
가야 된대.
이제 해야 된다. 자, 카드 주라. 마누라 카드 주라.
안녕하세요. 버스 터미널입니다.
이게 공항, 이거, 아니, 이거 공항버스네. 가자. 어디서 가더라? 공항철도 타고 서울역으로 저희 갈 거거든요. 카드는 아닌 것 같은데.
얘는
5만 원짜리 되나? 응?
승차권을 발행 중입니다. 보증금은 하차역의 보증금 환급기에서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나오네.
두 개만 나와.
아니다, 4개 나와야 된다.
네 개다, 네 개.
세 개.
뭐 들어,
네 개.
승차권 발행이 완료되었습니다.
나이 빠.
이 카드가 안 되구나. 이게 어디로 가야 되나? 아이, 어이구, 조금 헷갈리네. 근데 서울역 이쪽으로 가네. 덥다. 많이 더워. 우리가 뭐 잘못한 것 같아. 이 고속철도가 아닌 것 같은데. 일반이라 이러는데 일반이 뭔지 모르겠다. 근데 이게 뭔지 잘 모르겠다. 이 고속철도가 아닌데. 아, 이거 아니야, 일단 타자. 옛날에 이 탔을 때 그걸로 간 것 같은데. 이 저기 지하철이 아니었는데. 자, 많이 들어.
일단, 아니, 봤는데. 야, 그거 올라. 아, 됐어. 이거 돈 받아야 된다.
다 사야 돼?
이거 500원 나온다는데?
감사합니다.
한 개.
감사합니다.
나온다. 아니, 뭐, 저는 부산 사람이니까 잘 몰라서 그런데, 공항철도 직통열차라는 게 있긴 있네요. 이게. 바로 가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일단, 시간이 조금 남기는 한데, 올라가서, 우와. <laughs> 우와. 와, 에스컬레이터 이거, 와, 이것도 처음 봤습니다, 이거는. 와, 이거 완전 장난 아니네.
대단하시네요.
와.
뭐야 여기는. 나한테 자리 없네 지금. 좀 치워야 자리 나한테 있다.
피곤하다, 피곤해, 우리.
짬이 껴서 이거는 게 짬이 좀 꼈으면 그래서 하면 이 배양은 좀
<laughs> 저희가 항상 가족들하고 올 때 환승해가지고 부산에 도착하는 걸로 했었거든요. 프놈펜에서 베트남으로 해서 부산으로. 저희가 그래 다녔었는데 이번에 서울로 가려니까 우리 집사람이 좀 헷갈려가지고 왜 여기로 왔어요? 라는 <laughs> 비행기가 없습니다. 근데 <laughs> 이 비행기도 정말 싸게 들어온 거예요. 저희가 지금 비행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저렴한 항공 찾아가지고 들어온 건데 저희가 한 3, 40% 정도 싸게 들어왔어요. 저희 4인 가족이다 보니까 한 100만원 넘게 싸게 들어왔죠. KTX 타고 또 내려가야 되네. 나 갈 때 자라. 아니? 비행기 KTX 자라. 저희 KTX 처음 타봅니다. 저희 가족들. 집사람도 처음 타. 여기 우리 큰아들은 두 번 탈 때 5살 때 서울 갔다 올 때 갔다 왔으니까 두 번 탔죠. 거의 뭐 처음 타는 거 똑같아요. 집사람하고 작은 아들은 <laughs> 처음 타는 거예요.
이것도 빨라요?
아니, 갈 때 봐라. 이거보다 더 빠른 거 있는데, 어제 그걸 시킬라 했어. 이거보다 더 빠른 거 있다. 진짜 빠르다, 그거는. 근데, 이거보다 더 빠르지. 근데 그게 없더라. 자리가 없다. 안 그래도 이거보다 더 빠른 거 집사람한테 태워줄라 했는데, 좌석이 없어요. <laughs> 그 수서역에서 타는 거 있는데, 좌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KTX로 해서 내려갑니다. 야, 많이 잤다, 우리.
옛날에는 해운대 5일짜리 해운대가 우리 어디 있는데?
다이소야.
나 있어?
아. 충전기. <laughs> 날씨가
어, 덥다. 나 땀 났다. 아, 덥다.
좀 덥긴 더워요, 지금.
더워.
날씨가, 습도가 생각보다 많네요. 저희는 이제 조금 전에 도착해가지고 숙소 잡고 충전하려고 보니까, 근데 여기는 저희 가져온 걸 못 써요, 지금. 생각을 못 했습니다. 근데 잠깐 들어갔다.
이거야?
어. 저희 두 개만 샀다.
아, 네, 이거 양말 네, 양말 이거 값은 그 발가락이 한국 값이 나 이러는데 부끄러워서.
양말. <laughs> 네.
가겠습니다.
영수증이 없으면 교환 환불이 어렵습니다.
가자. <laughs> 시원한데 있다가 나와가지고. <laughs> 덥다.
언제 어디가?
슬슬 내려가자.
네?
저 앞에 내려가 보자.